로마서 팔 장의 정죄와 관련한 세 가지 신앙 상태. 모든 성도가, 심지어 모든 자연인이 이 생을 사는 동안 그러한 것처럼 로마서 팔 장의 성도는 영벌을 받는 하나님의 정죄를 받지는 않습니다. 그러므로 여기서 가정되거나 나타난 성도가 받는 실제적인 정죄는 피조물과 율법에 의한 합법적이거나 불법적인 정죄를 말합니다. 일. 정죄가 없는 건강한 신앙. 실제적이고 인격적으로 그리스도 예수 안에 거함으로 바로 앞에 칠 장에서 극단적으로 나타나는 피조물과 율법에 의한 어떤 합법적이거나 불법적인 정죄도 받지 않는 상태. 이. 정죄를 받아 사망의 고통 가운데 있는 신앙. 성도가 은혜와 믿음 안에서 성령을 따라 사는 삶이 아닌 율법 아래서 자기 힘으로 의를 행하고자 애쓰는 삶을 삶으로 오히려 율법에 의해 죄를 지으려는 욕망이 살아나서 마음에 범죄함으로 율법의 정죄와 그로 인한 수치를 받아 내적인 사망의 고통 가운데 있는 상태. 삼. 구원을 잃을 수 없는 안전한 신앙. 신앙이 건강하건 건강하지 않건 간에 모든 성도는 성령의 도우심에 의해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을 구원 얻는 수준 이상으로 믿는 믿음을 항상 가지고 있습니다. 그 믿음이 삼십칠, 삼십팔 절의 사도 바울처럼 우리가 넉넉히 이기느니라 내가 확신하노니 라고 고백할 수 있을 만큼 건강할 때도 있고 육 절과 십삼 절처럼 믿음이 아주 사라진 것 같은 사망의 고통 가운데 있을 때도 있지만 공통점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베푸시는 하나님의 사랑에 대한 성령의 내적 증언과 그 증언에 아멘하는 믿음과 신앙 고백이 영원히 사라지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성도에게 중요한 것은 구원을 보존하기 위해 애쓰는 것이 아니라 확신 있는 강한 믿음을 가짐으로 실제적이고 인격적으로 그리스도 예수 안에 거하여 어떤 정죄도 없는 넉넉히 이기는 삶을 사는 것입니다.